야, 다 서서 손으로, 손으로 해야 돼요.
릴레이로 해야 돼. 릴레이로 해야 돼. 자, 갑니다.
이거 이기면 이기는 거예요.
준비, 시작! 자, 나오고, 나오고.
자, 비켜, 비켜, 패스! 어디, 다!
나오고.
탈락.
준비, 시작!
아.
오! 오!
한 손으로, 한 손으로, 한 손으로.
자,
자, 다 한 손으로. 태형이, 어, 한 손.
야, 민희는 그냥 준비, 시작!
원진 일로 와.
어, 태형이 부러져, 태형이 부러져.
오! 오!
태형아, 안 돼, 안 돼.
자, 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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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아! 자, 태형 나와.
자, 앨런. 자, 앨런.
어, 앨런이 형 할만하다.
앨런. 준비, 시작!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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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액션 좋아, 액션.
잘해, 잘해, 잘해.
자, 우빈 갑니다.
우빈 나와.
우빈, 우빈 갑니다. 자, 삼, 이, 일. 자, 나오고요. 자, 나오고요.
나와, 나와. 우빈 나오고, 자, 자.
우빈. 자, 준비, 시작!
또 하게?
나오고요. 자, 어, 비장의 카드.
비장의 카드. 오. 비장의 카드.
자, 준비.
픽 쓰러진다, 픽.
자, 준비합니다. 자.
한 손인가요?
어, 손가락.
아, 기분 나쁘게.
어, 손가락.
아, 기분 나쁘게.
와, 이거 자존심 스크래치.
이렇게 해드릴게요.
와, 비장의 카드는
자, 준비,
아,
비장해지고.
시작!
잘 가요, 비장의
자, 자, 그렇습니다. 자, 이제 도전하면 돼요.
아, 아, 이제, 이제야.
이제 하면 돼. 이제 하면 돼.
자, 됐다.
시작!
우리 여덟 명이, 우리 여덟 명이 희생을 헛되이 하지 마요, 형.
애교 부려, 애교, 애교, 애교 부려, 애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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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손은 풀었어, 게다가.
애교.
아. 그러니까 나, 나 해봐.
자, 광희 도전!
해!
준비, 시작! 아이고, 아이고.
열한 명이야, 열한 명.
야, 또.
시작!
시작! 오, 오.
와!
야!
와! 엄청난데?
얘는 그냥 땅이야.
아, 장난 아니다. 아, 몇 명을 이긴 거야, 지금?
짱이다. 자, 마, 말씀해줘.
아니, 총 삼, 여덟 명에 우리 둘까지. 열 명이.
열 명. 어.
야, 이거는 뭐 박수 한 번.
자, 진짜 팔씨름 왕이 맞네요. 예, 크래비티의 팔씨름 왕은 세림 씨입니다. 못 이겨, 못 이겨.